이 아이 이름은 보니예요. 원래는 리본이라고 지었는데 부르기가 힘들어 보니라고 해요. 보니는 여자고요. 나이는 두 살이에요. 보니는 레오파드 게코예요. 보니 사육장의 구성은 습식통, 나무, 코코넛, 그리고 보니. 구름 사다리인지 해먹인지 모를 것과 물그릇까지 있습니다. 바닥에 깔려있는 건 폼보드예요. 보니는 하루 시간 중 대부분을 습식통 안에서 보냅니다. 하루 종일 저 반찬통 안에서 나오지 않아요. 오늘은 보니를 소개하는 날이라서 보니를 꺼내볼 거예요.
Nope.
저 반찬통 안에 있으면 꺼내기가 힘들어요. 저를 자꾸 간봐요. 거절당했어요. 보니가 제일 좋아하는 귀뚜리를 가지고 보니를 꼬셔볼 거예요. 꼭 먹혀버렸어요. 자연스럽게 나오게 하고 싶은데 쉽지 않네요. 이 차로 도전해봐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반만 나왔어요. 맛있게도 먹네. 살짝 손을 넣어주니까 나왔어요. 보니는 경계심이 많아요. 옳지, 옳지. 자, 드디어 보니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가까이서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귀엽죠? 보니를 데려와 매트에 올려놔 볼게요. 낯을 가려서 내려가지 않아요. 고장났어요. 계속 고장나 있어요. 레오파드 게코가 아니라 나무늘보예요. 느릿느릿. 얼굴 한번 들어보려다가 실패. 쓰다듬으면 촉감이 닭살 같아요. 오돌토돌 오돌토돌. 아, 제가 싫은가 봐요. 그래도 집사는 계속 손을 갖다 대요.
보니가 또 고장나 버렸어요. 그리고 구석으로 숨었어요. 귀여워요. 매트도 한번 핥아주고 그래도 구석으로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요. 나와라 개코. 마지못해 나오는 보니 또 고장났어요. 몸을 높여서 센 척하네요. 보니는 높이 올라가는 걸 좋아해요. 손으로 만지고 싶은데 계속 올라타요. 셀카 모드로 찍었더니 보니가 뽀샤시해졌어요. 손가락이 너무 귀여운 보니예요. 보니는 아주 짧은 시간만 놀아줘요. 계속 도망가서 집에 넣어주니 코코넛 집으로 들어가요. 습식 은신처는 몸까지 다 보이는데 코코넛 집은 얼굴밖에 안 보여서 너무 귀여워요. 코코넛 집에서 얼굴 빼꼼한 보니를 보면서 안녕.